1618년 조선은 또 한 번 전쟁의 기운에 휩싸인다. 명나라가 후금과의 전투를 위해 조선에 파병을 요구한 것이다.
중국 조정은 우리나라에 있어 임진왜란 때 구원해준 망극한 은혜가 있어 차라리 나라가 망할지언정 보내지 않을 수 없사옵나이다.
대신들은 일제히 제조 지은, 즉 명이 임진왜란 때 원군을 보낸 데에 조선의 은혜를 갚아야 한다고 주장했다.
중국 조정이 우리나라를 임진년 이후 구원해준 은혜야말로 머리카락을 뽑아 짚신을 삼는다 해도 그 은혜를 갚기에 부족할 것이옵니다.
하지만 정작 광해군은 파병을 망설인다. 명의 파병 요구를 두고 벌어진 신료들과 광해군의 대립. 과연 광해군의 본심은 무엇이었을까?
그러니까 후금과 이제 전쟁을 치르게 된 명나라 이렇게 파병을 요구해 왔는데 사실 전쟁 치른 지 얼마 안 된 상황에서 이거 굉장히 곤란한 부탁인데요.
그러게요.
네.
그 당시 분위기는 거의 뭐 찬성 거의 90% 정도의 분위기가 그 시대 상황이었어요.
네. 음. 음. 왜 유독 광해군은 여기 이렇게 반대를 한 걸까요?
결과적으로는 뭐냐면 지금 이제 명나라가 대군을 동원해서 후금 진영으로 들어가서 먼저 대규모 공격을 가하겠다는 이제 이 전쟁인데 광해군은 이것은 거의 명나라 군대가 필패한다. 명나라 군대가 반드시 패할 전쟁인데 조선이 명나라를 도와서 군대를 보내봤자 어차피 아까운 조선 병사들만 죽을 것이고 거기에 더해서 후금의 원한을 사서 후금이 오히려 우리에게 보복하지 않겠는가.
그렇죠.
광해군은 그런 판단을 하죠. 반대로 신하들은 지금 명나라가 이길 텐데 우리가 미적미적하고 좀 확실하게 명을 돕지 않으면 나중에 명나라가 후금을 다 제어한 다음에 우리한테 오히려 더 좀 질타할 것이 아니겠는가.
네.
그러니까 서로 누가 이길 것인가 그 판단에 대한 차이가 좀 있었다고 봅니다.
네.
광해군이 왕으로 즉위했던 16에서 17세기는요, 굉장히 조선을 둘러싼 국제정세가 급변하고 있을 때였어요. 임진왜란이 일어나고 난 이후에 명나라는 만주 지역에 대한 경계가 굉장히 소홀해져요. 이때를 틈타서 여진족이 이제 성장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가장 핵심적인 인물이 건주 여진족 추장의 아들인 누르하치입니다. 이때 여기저기 흩어져 있던 여진족의 부족이 있었는데 그 부족들을 통합하고 1616년에 후금을 이제 건국을 하게 되면서 그런 이후에 이제 파죽지세로 명나라에 대한 공격을 시작을 하는 거예요.
네.
당시 후금의 그 주력 부대는 기병대인데 워낙 그 날쌔고 워낙 막을 너무 막기가 힘드니까 그 쇠 그 철자 해가지고 철기라고 철기병이라고까지 하는데 당시 명나라에서도 상당히 골치를 아팠기 때문에 광해군만이 아니라 조선의 그 정치가라면 그 후금의 기병대는 쉽게 막을 수가 없다.
네.
이것은 아마 다 인정했다고 봅니다.
예.
다만 거기에 더해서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후금의 기병대도 강하기는 강한데 문제는 광해군이 볼 때 그 후금과 대적하고자 하는 명나라 군대가 너무 약하다는 거죠.
또 신료들 입장에서는 그래도 임진왜란이 명과 조선이 같이 싸워서 이긴 전쟁이고 그래서 일본을 물리쳤는데 이번에도 명과 조선이 합치면 후금을 물리칠 수도 있지 않겠느냐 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
조선의 기본적인 외교 정책인 4대 교린, 그 명에는 4대하고 일본이라든가 그 여진에 대해서는 교린 정책을 쓰는 이런 방식에서는 쟤들은 아무리 힘이 세도 오랑캐, 오랑캐.
오랑캐다.
쟤들은 우리보다 훨씬 열등하고
네. 오랑캐는 오랑캐일 뿐.
아니 임진왜란 때 똑같이 당해놓고 똑같은
당해도 그래도
그러니까요.
생각을 또 하고 있는 거예요.
오랑캐다라는 거죠.
네.
그런 인식이 너무 강했기 때문에 그 누르하치가 아주 강력하다, 세다. 광해군은 어느 정도 그 여러 가지 그 뭐 정보 분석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 누차 그런 부분을 지적을 해도 신하들은 오랑캐가 어떻게 우리를 이겨?
네.
특히 저 북방 오랑캐는 또 우리 경험이 예전에 뭐 세종 때도 그렇고 뭐 성종 때도 그렇고 여러 번 우리가 그 몰아낸 경험이 있으니까 예전에 우리 보면은 축구하면 한일전 하면 예전에 맨날 이기니까
네.
그렇죠.
우리 맨날 일본하고 하면 이긴다고 하는데 이제 막 지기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아니, 그렇게 당하고 나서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나요?
네.